영끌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이 뭐 그 당시에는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고 실제로 뭐 내 집 마련은 하는 게 좋겠다라는 또 판단을 하셨을 수도 있고, 근데 당장 이제 뭐 이자 부담, 그다음에 가, 그 살고 있는 집은 좀 이제 담보 가격은 떨어지고, 그분들한테는 어떤 조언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사실 그분들이 좀 더 안타까울 수 있는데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이자 비용이 증가하니까 이제는 가처분 소득이 줄기 시작하고 월급에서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런데 음 대신 한국의 집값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위축되고 우려가 되지만 다시 회복할 가능성은 높아요.
네.
그래서 그 기간을 이제 잘 감내하셔야죠. 음. 그런데 심리적으로 그 기간을 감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중요하다고 음. 봐요. 그래서 일단 신문을 많이 보지 마시고, 네,
네.
네.
네, 유튜브 많이 보지 마시고,
<laughs> 티비를 보시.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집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래야 됩니다. 음. 집이 거주해야 돼요. 그 집에 내가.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사놓으셔도 그럼 좀 무리해서라든지 어쨌든 그 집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거주가 돼야 그 기간을 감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데리고 거주하시면서 집에다가 좀 투자를 하세요. 그래서 방도 좀 예쁘게 꾸미시고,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뭐 예쁜 화분도 좀 사시고, 그래서 집에 좀 애정을 쏟으시면서, 그래 집값 좀 떨어지면 어때? 내가 이 집에서 애정을 쏟았는데 아이들, 그렇죠.
그렇죠. 내가 살고 있는 목적은 달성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나는, 그래서 스스로 위안하시면 나는 투자 목적으로 산 게 아니고 난 거주 목적으로 산 거야. 그러면 다시 집값은 회복되고 나중에 또 평안한 그런 상황이 올 것으로 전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시기를 좀
네.
집을 즐기라는.
버텨라. 네.
그렇죠. 그래서 대신 조건이에요. 무조건 내가 그 집으로 가야죠. 근데 좀 안타까운 게 내가 그 행동 반경, 예를 들어서 뭐 생활권이라든가 이런 게 먼데 집을 사갖고 이러면 좀 이제는 네, 힘들 수가 있겠죠.
네. 네.
이 하락장이 한 오 년 정도 예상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버틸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고민들이 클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런 분들한테는 많이 보실 텐데 조언을 어떻게 하십니까?
사실은 이 부동산이 참 어려운 게 주식 같으면 사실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삼성전자를 뭐 구만 원대에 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하락하면 내가 팔만 원대에 팔 수도 있고 본인 선택하기에 나름이거든요.
네.
근데 진짜 부동산이 어려운 거는 하락하면 진짜 시장에서 매수자들이 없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음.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이제 와야 와야 그 매수자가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부동산에. 근데 부동산에 가보면 손님이 한 명도 안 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때에 부동산들이 폐업하는 부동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요.
지금도 실제로 그런가요?
이제는 이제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서히 늘고 있어요. 음.
아마 제가 볼 때 한 서너 달 정도 지나면 이제 폐업한다라는 뉴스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음.
이제 그 정도로 매수 주체가 없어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아, 내가 하락하니까 이제 좀 일찍 팔아볼까라고 생각하고 내놨을 때 안 팔린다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가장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락으로 가기 전에 안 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어, 하락하기 전에 욕, 욕을 진짜 먹으면서 실거주자들 보고 집을 사지 말라고 했었어요.
네.
근데 진짜 근데 그때의 실거주자가 집을 안 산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내 집 마련에 지금 급급한 사람한테 집을 사지 마라. 이거는 명제 자체가 성립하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래서 그런 걸로 욕을 굉장히 많이 먹은 거예요. 근데 지금 와서는 이제 저한테 고맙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산 분들은, 산 분들은 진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산 분들은 예.
이제는.
네, 예.
그냥 이제 진짜 허리띠 졸라 매고 이제 버티든지 아니면 급매물로 던져야 되는데 그게 인간으로서 사실
그렇죠.
그렇죠.
쉽지가 않습니다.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집은 또 액수가 한두 푼도 아니고
예,
네, 예.
손해 보는.
그냥 몇 억을 손해를 봐야 되거든요.
네네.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제 버티는 쪽으로 선택을 음. 하는 분들이 많은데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의 상황을 예상을 하고 음. 예, 그거를 대비를 하는 것과 예상 없이 맞는 것은 좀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어, 내가 그 뭐냐 월급 받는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앞으로 그렇죠. 나갈 거, 예, 그동안에 조금 여유 있게 썼던 거 이제 다 줄이고 이렇게 이제 타이트하게 이제
그렇죠. 조정 기간에는 어쨌든 소득에 대해서 좀 소비 지출을 좀 조정을 하는 그런 대응을 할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목돈이 생기면 조금이라도 빨리 갚고.
네. 영끌족 소위 그 아까 그 투자 성향에서 가-, 아주 급격히 올라갔을 시절에 이제 부동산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일 텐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어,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표현보다 다 케-, case by case가 좀 다르겠지만 왜냐하면 대출 규모도 다를 거고 그 사신 그 지역의 어떤 그 지금 현재 가격도 좀 다를 텐데 좀 그 뭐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음, 참 이게 제가 이제 마음이 좀 굉장히 좀 아픈데요.
네.
왜냐하면 이제 저도 이제 이런 잘못된 의사결정을 해서 저도 좀 그런 힘든 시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음. 네.
어, 근데 어, 내 집 마련에 대한 의사결정은 인생에서 가장 큰 의사결정이에요. 그리고 거의 대다수의 어, 대중분들에게는 집이 거의 내 전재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위기에 휩쓸려서 산다든가 이러면 사실 너무 위험한데, 근데 대부분은 분위기에 휩쓸려서 사요.
그쵸. 그게 사실 지나고 나서 판단이지 그때는 사실 음.
자, 음, 그렇죠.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요게 이제 수도권의 거래량 데이터거든요. 요걸 잠시 좀
네.
씨지를 볼까요?
보여주시면, 네.
네.
거래량 데이터인데 이제, 어, 역사적으로 수도권의 거래량이 크게 세 번이 터졌는데요. 이제 이천육 년 말에 이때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이제 요때 좀 터졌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초중반에 거래량이 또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거-, 터진 거래량 성격이 좀 다른데요. 이천육 년 말에 터진 거래량이랑 이천이십 년에 터진 거래량이 성격이 비슷해요. 고점에서 터졌거든요.
음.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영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터졌다는 거는 뭐 하여튼 추격 매수에 계속 나섰다는 거죠.
그렇죠.
그죠?
왜냐면 지금이라도 못 사면 영원히 못 살 것 같으니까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천육 년과 우리 코로나 국면이 비슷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영끌 거래량이 터지고 나면 거래량이 없거든요. 시장이 꺾이고.
네, 표를 좀 더 볼까요?
네.
네.
그래서 최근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끌을 해서 계속 샀고 이 기간이 굉장히 길죠.
네.
맞아요.
이십, 이십 년 연말까지 영끌 거래가 거의 터졌고 왜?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까지 됐고요. 즉 무슨 얘기냐면 이때 영끌해서 그렇게 많이 사신 겁니다. 누가 샀냐? 바로 이공삼공 세대가 이때 영끌해서 샀습니다.
저 표를 잠깐만, 저희가 이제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예, 저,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거래량인 거죠, 저게.
아, 네. 아, 요 거래량이 이제 이천육 년 실거래가가 공개돼, 예.
아, 그러니까 오른쪽. 예, 예, 오른쪽, 여기.
아, 네. 오, 이, 가장 막대기가 높은 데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이에요.
유월이라고 돼 있네요.
유월.
예, 유월이라고 돼 있고, 그 앞에는, 그 앞에 빨간색은,
네. 네. 그 앞에가 이월 달이었고 오만 건 정도 됩니다.
예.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제 저 시기에 사신 뭐 추격 매수든 어쨌든 그분들이 지금 이제 어찌됐든 어, 그 빚 부담을 겪, 그 이제 사, 소, 상환하면서 이제 계실 텐데 그렇다고 그때 샀다고 지금 뭐 팔 수 있는 상황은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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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어떤 일들이 펼쳐질 거냐면요.
예.
그리고 이때는 금리가 너무 낮았잖아요. 영 점 오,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니까 그냥 막 미친 듯이 이제 이때 대출 끌어다가 사셨는데 지금 이제 이미 뭐 동탄이나 인덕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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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부 이런 지역들에서는요. 이 년 전 가격보다 더 낮아졌어요. 이미 벌써.
음.
아.
그래서 정말 코로나 이전에 더 지금 낮아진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가격보다 더 낮았다.
음.
그리고 그 이런 지역들은 가면 갈수록 지금 많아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너무 죄송한 말씀이시지만 이미 팔기에도 늦었어요.
음, 음.
음. 왜? 내놔도 안 팔리니까요.
안 팔리죠? 네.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하락장을 그냥 견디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거죠.
버텨야.
음.
근데 만약에 지금이라도 조금 가격을 낮춰서라도 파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어, 좀 진지한 고민을 저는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 이렇게 영끌하셨던 분들이 저는 눈에 훤히 보이는 게 뭐냐면 앞으로 일 년이 지나잖아요. 경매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네.
실제로 그 아까 이천육 년이라든지 그런 패턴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났나요?
맞습니다.
네.
이자 부담을 그러니까 이천육 년 때보다 훨씬 더 심하죠.
그렇죠. 지금 이자 부담이 크죠, 지금.
기억나시겠지만 이천육 년 말로부터 일 년, 일 년 반이면요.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중순이에요. 그때부터 시장이 조금씩 꺾였거든요. 음. 근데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고 이미 꺾이고 있고. 근데 이때는 가계부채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그다음 고평가도 이, 지금처럼 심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대출은 지금 사상 최대로 지금 꽉 차 있죠.
그러네.
금리는 너무 무섭게 올라, 초저금리에서 너무 무섭게 올라가고 있죠. 앞으로도 더 올라갈 거죠. 그리고 이자 부담이 너무나도 많아질 거고. 음. 그래서 어, 역사상 어쩌면 가장 많은 경매 물건이 앞으로 일 년, 이, 삼 년 뒤부터 쏟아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